제이영 사교댄스 신자영입니다.
제자 이상훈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이 영상은 리얼 교육 영상입니다. 옆에 있는 상훈 씨를 제가 직접 지도해서 올리는 영상인데요. 참고해 주세요. 자, 오늘은 기루박 기초 1번에서 15번 중에 15번에 해당되는 배로돌아 3분의 1 후까지입니다. 여성 스텝 보시죠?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단계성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아, 이제 설명 좀 할게요. 자, 이제 사이드 스텝으로 일단은 여성을 플레이 갖다 놓고요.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갖다 놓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손이 이게 접어질 때 이 손이 미리 나와 계셔야 돼요. 그리고 이쪽 리드는 항상 이렇게 약간의 오목으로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다 오목에다가 손을 놓으면서 옆으로 가주시고 한 단계씩 올라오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여기서 남자가 3박을 기다리는 동안에 여성이 갑니다. 그리고 남성은 저 멀리를 보셔야 돼요. 가까이 보시면 안 됩니다. 시작. 셋, 넷, 저 멀리를 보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. 그 다음에 서로 마주보고 여기서 살짝 틀어준 다음에 이렇게 오시면 되는 겁니다. 대부분이 여성이 지나갈 때 여성을 쳐다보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쳐다보면은 이렇게 꺾여요. 이렇게 꺾여서 허리도 다치고, 그 다음에 이게 묶여서 이렇게 짧아지고 동작이 이상하게 불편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만약에 3박을 하셨죠. 3박을 해서 기다리는 거예요. 셋, 넷, 다섯까지 기다리다가 여성이 이제 사이드로 나오려고 할 때 저 멀리를 보셔야 돼요. 당장 여자를 보는 게 아니라. 그리고 이 손은 지금 오른손은 세팅되는 거지 잡는 게 아닙니다. 멀리 보세요. 시작. 이렇게 해서 멀리 세팅이 되게끔 부드럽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지금 여기서 꼭 해야 될 그 단계입니다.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안녕.